사람들의 마음을 후벼 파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왜 이렇게 우리는 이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 열광하는 걸까요?
아, 제가 상담을 해보면 사람들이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 내 의견을 얘기하고 상대가 그 나한테 부탁하는 것을 내가 거절하면 상대가 떠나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굉장히 강해요.
네. 음. 음.
우리가 그것을 정신의학적으로 이제 거부 불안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를 찾아오실 때 처음에 호소하시는 증상들은 정말 사람의 얼굴이 다르듯이 다 달라요. 뭐 잠이 안 온다, 입맛이 없다, 살기 싫다.
음. 음.
근데 하지만 이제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어떤 상처와 갈등이 이 현대인들의 어떤 정신적인 고통의 숨은 원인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고통도 좀 덜 느끼고 그러면서 내 의사 표현도 분명히 하고 그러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고민들 지금 하나씩은 안고 계실 텐데요. 오늘 댓글창에 여러분들의 고민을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상담도 해주시고 그중에 열 분을 뽑아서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그 전에 이제 이 책에 어, 대해서 나도 이렇게 좀 상처를 잘 받고 착해서 호구가 되는 것 같아요 라는 분들의 사연을 미리 받아봤어요.
네.
네, 그 중에 한 분의 사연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첫 번째 사연은요, 착하면 개고생이라는 <laughs> 네, 아이디로 남겨주셨는데요.
<laughs> 네, 네.
어, 착한 성격 때문에 조별, 학교에서 조별 과제 할 때 이제 대학생분이시래요.
음. 음.
근데 뭐 친구들이 맨날 어 그래 너 아이디어 좋다 이러면서 어 나는 알바가 있어서 어 나 이번 주에 뭐가 있어서 이렇게 다 도망가고, 그리고 막상 조별 과제 발표 날에만 나타나고, 근데 나는 너무 착해서 착해서 혹은 나 너무 어, 바보 같아서 그 아무 말도 못하고, 네, 이런 사연 남겨주셨어요.
네. 음. 네. 음.
그러면서 선생님 저의 호구를 좀 구해주세요라는 사연 남겨주셨거든요.
음. <clears throat> 네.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 우리가 인간관계는 하나의 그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착하면 개고생이신 분이 <laughs> 그 이제 어떤 의견을 냈을 때, 아, 친구들이 참 좋다.
네.
그럴 때, 아, 그래? 그러면 이거가 우리가 구체적으로 그 이루어지려면 사실은 너네들의 도움이 필요해.
음.
우리 같이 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끌어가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막 <clears throat> 뺀질뺀질 다 도망가고 그랬을 때 사실은 힘든 순간은 내가 강한 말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오잖아요.
<laughs> 네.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그 말을 못하고 쭈삣쭈삣 하다 보면 어 이러다가 흘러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럴 때, 아, 내가 좀 더 강하게 내 의사 표현을 하면은 저 친구들이 나를 더 싫어하면 어떻게 하지?
네. 음.
하는 불안감 때문인데, 그럴 때일수록 내가 상대한테 원하는 것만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친구들이 자꾸 이렇게 모일 때를 기다려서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변화를 하기 위해서는 좀 반복도 필요한 거고 시간도 필요한 거고 그 변화하는데 그 좀 여유도 필요한 거고 그런 거죠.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약간 두려움을 내려놓고, 네, 계속해서 말을 시도해보는 게, 예, 중요하겠다.
네. 그렇죠. 네. 우리가 흔히 얘기하듯이 시작이 반입니다.
음.
네.
음, 네. 착하면 개공생님 아직 몇 학기가 남으셨을 텐데 그 수업마다 조별 과제가 있을 때마다 아, 이게 나에게 어떤 주어진 과제구나라고 생각해보고 한번 이번에는 이번에는 해보는 것도 네, 네, 좋지 않을까.
음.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어, 그리고 파파스카프님, 네, 아이디어 파파스카프님이 남겨주신 사연은요. 나이가 어리시대요. 근데 그런, 어, 조직에 좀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을 해서 조직에서 이제 좀 중간 관리자 역할을 해야 되는데 내가 나이가 어려서 다 내 얘기를 집중하지 않고 뭐 잘 듣고 들어주지 않는 것 같다.
음. 음.
내 리더십 발현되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근데 원래 중간이 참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첫째는 아, 내가 참 힘든 역할을 하고 있구나.
네. 음.
그렇게 해서 좀 자기 위로가 필요하고요.
네네.
요즘에 이제 사실 리더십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그 많은 얘기들이 그 이제 오고 가는데 사실은 리더십이라는 것은 팀워크를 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아, 내가 내가 나이가 어려서 상대가 나를 무시하면 어떻게 하지?
음.
그러면 그것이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선입견과 편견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하는 얘기에 대해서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아, 거기에 대해서는 이건 내가 혹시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음.
한번 자기 마음을 돌아볼 필요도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우리가 팀워크로 할 때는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자꾸 그 대화를 하고 토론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음. 그러면, 어, 어쨌든 좀 솔직하게 많은 이야기를 해보는 게, 네, 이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네. 예, 네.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참 힘든 거가 뭐냐면, 아, 상대가 나를 어리다고 무시하면 어떡하지?
음.
그렇게 해서 자기가 먼저 벽을 치고 있는 것이 그 내가 까칠하게 얘기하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아, 내가 나이가 어리다는 것은 내가 수용하면은 그것에 대해서 불필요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지요.
음. 음.
네.
근데 선생님, 저는 들으면서 궁금했던 게 선생님의 책을 이제 까칠하게 어떻게, 어떻게 보면 좀 강하게 말하는 방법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되게 뭔가 부드럽고 대화로 타협으로 시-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네. 음, 음, 음. 네네. 아, 예, 맞아요. 그, 이제 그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그 까칠하게라는 것이 내가 그 저돌적으로 적극적으로 내 의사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랬는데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건강한 까칠함이라는 건 뭐냐면 내 의사 표현을 간결, 명료, 부드럽고 단호하게 하는 겁니다.
네네. 네. 네. 음.
사실은 우리가 인간관계 시작은 내 생각을 표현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돼요.
음. 네. 음.
근데 내가 내 생각을 간결, 명료, 부드럽고 단호하게 얘기하지 않으면 상대는 그거를 모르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연습을 하자는 것이 이제 건강한 까칠함인 거죠.
네.
네.
까칠함이라고 해서 톡 쏘고 막 강하고, 예, 이런 부분은 아니라는 거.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앞에 이제 건강한이라는 것이 붙은 겁니다.
음. 네.
네.
네. 어, 그리고 오늘 또 많이 참여해서 의견들을 이제 남겨주고 계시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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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는 너무 까칠해서 힘들어요라고 김성우님 얘기해 주셨는데 평소에 좀 이렇게 오히려 반대의 경우네요.
<laughs> 네, 예. 음, 그렇죠.
그죠? 화법이 까칠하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 체중도 너무 비만하면 좀 빼야 되는 거고 마르면 쪄야 되는 것처럼 내가 까칠하다고 하면은 거기에 그 부드러운 것이 좀 들어가면은 좋겠죠.
네. 네. 음, 네.
네.
의식적으로 좀, 예, 말을 부드럽게 해주는.
그렇죠. 그리고 인제 그럴 때 어 제일 좋은 거가 그 자기가 하는 얘기를 자기가 한번 녹음하거나 녹화해서 들어보는 거예요. 그럼 '아 요런 표현은 내가 나는 까칠하다고 하지만 상대한테는 굉장히 직설적으로 공격적으로 들리겠구나.'
음.
고런 것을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음, 네. 어, 제이스님은 저희 인생에 리셋 버튼은 없지만 일부러 게임 오버에 가까운 실수도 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가지니 조금은 유하거나 조금은 더 까칠해질 수 있었던 것 같다.
음. 음.
본인의 경험을 얘기해 주셨던 것 같은데, 어, 그냥 실수를 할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했더니, 예, 좀,
음. 예. 어, 이분은 지금 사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제 인간관계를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무엇이냐 하면은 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실수를 하거나 실패를 하거나 그러면 어, 나는 인간관계를 못해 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떤 편견과 선입견을 갖는 것인데 우리가 삶이라는 것은 다 한 번이고 다 처음 해보는 것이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당연히 그 과정에서 실수도 해볼 수가 있고 실패도 해볼 수가 있고 어머 이런 사람하고 나하고는 잘 안 맞는구나.
음,
나하고 잘 맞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어떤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유명 그 유능한 군인이 되려면 산에서도 싸워보고 물에서도 싸워봐야 되듯이 어떤 산전수전이죠.
네. 네. 네.
시행착오로 되풀이하는 것처럼 사실은 인간관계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신 거죠.
아, 네.
네.
어, 그래서 근데 사실 우리는 그 실패를 할 수도 있다라고 머리로는 생각하는데 실패했을 때 아, 나는 부족한 사람인 것 같고 나의 그 자존감이나 이런 게 너무 이제 낮아지는 것 같아요.
네. 음.
그 그런 부분이 걱정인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뭐든지 그 음식도 궁합이 있는 것처럼 인간관계도 나하고 조금 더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조금 더 어려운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뭔가 실패했을 때는 그러면 내 쪽의 문제점은 무엇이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대방의 문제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똑같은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죠.
음.
그래서 누가 한 얘기가 천재란 똑같은 실수를 단 한 번밖에 안 한 사람이다. 근데 우리가 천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되풀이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까 그 글을 올려주신 분처럼 아, 내가 실패할 수도 있구나, 실수할 수도 있구나.
음.
그러니까 마음이 유해지고 내가 적절하게 까칠할 수 있더라. 그것이 사실은 이제 마음의 여유인 거죠.
음.
네.
음. 네. 아, 되게 당연, 이렇게 잘 이렇게 들리지만 또 되게 어렵지 않나 막 이런 <laughs> 생각도 예, 좀 드는데요.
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인간관계를 힘들어하시는 분의 그 생각이 뭐냐면 뭐든지 시작부터 잘 될 것을 기대하는데, 그래서 제가 제 책에도 이제 쓴 것이 그 삶에는 직선이 없다 그랬어요.
네. 네. 음. 음.
사실은 인간관계에도 직선이 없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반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분한테 이렇게 조언을 했는데, 우리가 맨 처음 이제 그 연기자들이 처음 연기를 시작할 때는 굉장히 어색하잖아요.
네. 음.
그래서 뭐 어떤 분은 이제 막 어떤 연기자에 대해서 뭐 발연기다 이렇게 하지만 그분이 자꾸 반복을 하면은 굉장히 훌륭한 연기자가 되는 것처럼 인간관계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네. 반복이 중요하다.
네.
네. 어, 그러면 그 다음 사연도 한번 살펴볼게요.
음, 음, 네.
저희 까만 고양이 님이 남겨주신 사연인데요.
음.
저를 만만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 뭐, 예, 직장에서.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까칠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내 성격하고 맞지 않으니 너무 에너지가 많이 들고 뭐 힘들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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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저도 되게 공감이 가는 게 사실은 미움도 되게 뭐 미움이나 그런 것도 되게 에너지를 많이 쓰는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럼요.
예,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어, 괴롭다라는 사연을 올려주셨거든요.
네, 네. 어. 음, 음. 근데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처럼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그러면 어, 저 사람이 나를 만만하게 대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구체적으로 적어보실 필요가 있죠. 그러면서 정말 상대가 나를 만만하게 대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그 사람은 그냥 자기의 성격대로 하는 건데 내가 어떤 편견과 선입견을 갖고 하는 것인지 한번 조금 정리해 볼 필요가 있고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어, 내가 정말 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 관계를 개선해야 되겠다 하면 상대한테 내가 왜 기분이 나쁘고 내가 상대한테 무엇을 원하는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되게 우리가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요, 상대는 잘 몰라요.
네.
그러니까 그 내가 불편해하는 점을 그 아주 그 내가 그냥 솔직하게 그 얘기를 하면 또 상대도 그걸 받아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못 받아들이시면은 그거는 정말 그분과의 관계를 어떻게 할지는 그때 또 고민해 봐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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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만약에 이제 이분이 회사분이라고 하셨었는데 내가 괜히 얘기했다가 그다음부터 더 관계가 안 좋아지거나 복수를 당하는 거 아닐까?
음. 네네. 음. 음. 음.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아요.
음. 네, 그거는 이제 선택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이라는 것은 내가 선택한 것도 중요하지만 선택하지 않은 것에 대한 미련도 버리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음,
얘기를 해서 개선을 해보든지 아니면 참고 살든지. 그래서 어떤 것을 내가 더 원하는지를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거기에 따라서 그 행동하는 겁니다.
음, 네. 아, 아, 네,
대개 우리가 선택은 오십일 대 사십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분한테 이렇게 저기 내 의사를 표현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의 장점, 생길 수 있는 문제점, 그대로 참고 살 때의 장점과 문제점을 다 적어본 다음에 하나라도 더 많은 것을 선택을 하는 것이지요.
네. 음, 음, 음. 아, 그러면 말을 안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나요?
네.
내가 참는 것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막 이렇게 선생님하고 상담을 받았는데, 아, 나는 괴로운데, 선생님 말대로 선택의 문제라면 선택, 나는 말을 하지 않고 아, 참아보겠다라는 것도 선택이 될 수 있나요?
네. 음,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전쟁을 할 때 꼭 앞으로 나가는 것만 선택은 아니죠.
네.
때로는 후퇴하는 것도 방법이기 때문에 정말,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알잖아.
음, 음,
아, 이분은 내가 조금 얘기해서 어떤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음, 음,
그러면 적극적으로 도전을 해보는 거고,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나빠. 저 사람은 건드리지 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그럴 때는 내가 그 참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일보 전진을 위한 이보 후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조금 거리를 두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네네. 네. 아,
우리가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이거는 되게 생각지 못했던 시각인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문제를 다 해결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 때도 선생님들이 뭐라 그러시면 문제를 딱 보고 그 내가 풀 수 있는 쉬운 것부터 하고 어려운 것은 남겨놔라.
네. 음, 네.
그런 것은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네. 음,
내가 이분하고 관계를 풀려고 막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러면 나하고 좋은 관계를 해서 내 편이 되는 사람을 더 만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지요.
음, 네.
네.
네. 네.
음.
그리고 또 지금 되게 굉장히 승환님이 길게 해주셨는데 내성적이시고 다투는 걸 싫어한대요.
네.
그래서 상대방의 의견을 맞추면서 대인관계를 하- 하려다 보니 상대방이 저를 존중해주지 않거나 제가 상대방에게 생각해서 편의를 해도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상처받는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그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네, 그 인제 그 사람들은요, 한두 인제 저, 한두 번은 나한테 맞춰주면 참 고마워하지만 서너 번이 되면은 당연하고 대여섯 번이 되면 너무 익숙해지는 것이지요.
네. 네. 네, 너무 공감해요. 그러다 보면 아, 내가 괜히 잘해줬나?
네, 근데 음, 네.
나 너무 호구로 봤나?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 그렇게 해서 내가 그 분노하면은 내 건강이 안 좋잖아요.
네네.
근데 사실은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갈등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저는 그걸 이제 어떻게 설명해 드리냐면은 우리 이 숨 쉬는 공기 중에 백 퍼센트 산소만 있으면 우리가 숨을 못 쉬어요. 여기에 이산화탄소도 있고 질소도 있고 먼지도 있어야지만 우리가 적절하게 숨을 쉴 수가 있는 것처럼 인간관계에 있어서 꼭 필요해야 저기 해결해야 하는 갈등은 사실은 내가 도전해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이럴 때도 상대를 비난하지 말고 중요한 것은 왜냐하면 사람들은 다 자기가 잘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상대한테 원하는 것만 얘기를 하라는 거죠.
음, 음, 음. 예를 들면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음, 네. 음.
나를 좀 만만하게 보는 것 같다. 음,
그러면은 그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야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상대가 나한테 어떤 표현을 쓰는 거가 내가 기분이 나쁘다든지 어떤 사람은 뭐 욕을 한다든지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요걸 고쳐달라고 하는 것이죠.
네네네. 네, 네. 아, 네.
그냥 만, 저기 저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만 내가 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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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런 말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렇죠.
뭐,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할 때 본인들이 인간관계에서 힘들다 그러면은 저희가 우리 육가 원칙이라고 하잖아요.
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그거를 한번 다 써보라고 그래요.
음, 네.
그러면서 써보면서 자기가 정리도 되고 아, 요럴 때 상대가 굉장히 나한테 지나치게 했구나.
음,
그거를 명료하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 저기 화살을 쏠 때도 과녁이 분명해야 하는 것처럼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 내가 저기 상대와의 관계에 있어서 고치고자 하는 점을 분명하게 명료하게 얘기해 주는 게 좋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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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얘기 하다 보면 진짜 내가 뭘 이러면 할 말이 없어지는데 그거를 좀 객관적으로 정리를 해놓고 이런 부분이 나는 싫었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부모님이 넌 항상 왜 그 늦게 일어나 그러면은 내가 언제 그러는 것처럼 일주일에 몇 번 일어나 그러면 받아들이잖아요.
음, 음, 네네네. <laughs> 네.
네.
네네네. 아, 네. 뭔가 써보는 그런 연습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음, 음, 네. 음.
어, 그리고, 어, 다음 사연은 사, 그 아이디도 재밌어요. 가불병정 무기경심님인데 왜 이런 말, 사연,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를 썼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분이 마케팅 에이전시에 있다 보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을이라는 회사에 있으니까 굉장히 어, 뭐 이렇게 자존감이 무너지는 것 같다.
음. 네, 네, 네. 음.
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면 네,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음, 음.
이런 분들 어떻게 좀 자존감을 좀 잘 케어할 수 있을까요?
음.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그 저기 그 일박 이일에 나오는 김종민 씨, 그분 인터뷰를 하다가 저도 어 그분 얘기 굉장히 그, 그 감동을 받은 게 있는데 뭐냐면 결국 자존감이라는 것도 자기 기대치더라.
네네네. 네. 네.
그래서 그 기대치를 내려놓으니까 자기가 참 마음이 편안해지더라. 그래서 혹시 내가 상대한테 바라는 기대치가 뭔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음. 네.
우리가 흔히 갑질, 을질 하잖아요.
네.
근데 이 을이라는 글이 뭐냐면은 갑이라는 것은 이 나무의, 그러니까 그 식물의 씨앗이 막 솟아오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세상에 처음 나왔으니까 세상 무서운, 무서운 줄을 모르는데 을은 이제 나온 그 이제 씨앗이 그 식물이 그 세상에 이제 풍파를 겪어가면서 성장해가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아하, 사실은 내 자존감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것을 통해서 내가 성장해가는 것이야.
음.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받아들이시기가 쉬운 거죠.
음. 음. 네.
내가 이렇게 자존감이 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몸만 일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도 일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거죠.
음. 네. 아, 네. 결국은 내 관점을 바꿔야 되네요. 뭔가 내가 외부를 바꾸기보다는 네, 뭔가 관점을 변화해야 된다는 예, 예, 그런 생각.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상담하시는 분들 얘기가 어머 내가 관점을 바꾸고 보니까 세상은 그대로인데 내 마음이 평안해졌다는 얘기를 참 많이 하십니다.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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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는 눈 들으면서 느끼는 게 굉장히 많고, 어, 되게 지금 좋고 마음이 좀 편안한 느낌이 들거든요. 보시는 분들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어, 좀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또 계속해서 답변을 들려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면 저는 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걸 선생님께 여쭤볼게요.
네, 네.
우리가 이렇게 막 어쩔 때 보면 뭐 그 때가 있지만 어떨 때는 한동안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 사실 뭔가 아, 마음이 나, 아픈 것 같은데 병원을 가봐야 되나? 혹은 저보다도 <laughs> 저도 그런 개인적인 경험에 의해서 주변에서 아, 한번 가봐, 예, 정신과에 한번 가봐라는 얘기를 듣는데 조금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laughs> 네.
왜냐면 어, 가봐도 되나? 내가 막 그 정도인가 싶고 그래서 그럴 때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가도 되나?
네. 아, 어, 네, 네. 음. 음.
약간 이런 부분이 선생님한테 굉장히 궁금했어요.
네, 제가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우리가 이게 공기가 이렇게 희박하면은 막 질식될 것 같죠.
네네.
그런 것처럼 내 마음에 생각이 꽉 차 있으면 내 마음이 질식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상담을 하러 오는 것은 내 마음속에 꽉 찬 생각을 얘기하면서 내 마음을 환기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환기라 그러고 우리가 사실은 그 얘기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정리가 되는 것이죠.
네.
네.
그렇다면 조금 힘들다면 한번 가보는 것도 네, 좋겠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어, 저희는 이제 보다 더 전문적으로 객관적으로 <laughs> 봐드릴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 혹시 그런 것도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면 내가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좋은지, 왜냐- 뭐 이런 것 같아요. 감기도 어, 그냥 나 약 안 먹고 집에서 낫겠다는 사람도 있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 이 정도면 한번 가보는 게 실제로는 더 빨리 도움이 되거, 될 수도 있겠다.
음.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런 선생님 생각하시는 시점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누구든지 슬럼프를 겪는데 아 그걸로 인해서 내가 내 일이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원래 보- 기능보다 조금 내 기능이 떨어지는구나 생각하면은 한번 점검하러 오시는 게 중요하죠.
음. 어, 네네.
네.
네. 아, 정말 힘들 때 <laughs> 한번 선생님한테 찾아가 봐야 되겠어요.
음. <laughs> 네. 네.
네. 어, 그리고 선생님, 그, 선생님 책에 보면 이제 나는 까칠하게 살, 살기로 했다에 오 단계 솔루션이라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음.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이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한번 따라해 보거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오 단계를 같이 한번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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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첫 번째는 어, 우리가 이제 인간관계에 있어서 현실적으로 힘든 것도 있지만 거기에 플러스 알파 자신의 생각이 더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인정해줘야 되고 칭찬해줘야 되고 그러면은 그런 생각 때문에 힘들잖아요. 그리고 나는 절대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실패해서는 안 돼. 그렇게 자기가 자기한테 부과하는 생각이 너무 스스로 생각해도 이게 너무 힘들다고 생각할 때는 거기에서 멈추는 거고, 그러면서 이 힘든 생각은 누가 만들어냈냐? 내가 만들어냈으니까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고, 과감히 이제 거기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것을 이제 stop, control, escape 해서 에스씨의 법칙이라고 그랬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상대가 나한테 어떤 비난을 할 때는 또 상대가 저 사람 참 못됐어 이거가 아니라 혹시 내가 상대한테 어떻게 보일 것인지 나도 한번 모니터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거울을 봐야지만 내 얼굴을 아는 것처럼 내가 실제로 인간관계에서 어떻게 보이는지를 조금 그 받아들일 필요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것이 간결 명료 부드럽고 단호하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사람들은 그 이제 내가 거절을 해서 상대가 나를 싫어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어려운 얘기일수록 이렇게 중언부언해서 상대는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어요.
음, 네.
그러니까는 사실은 어려운 얘기일수록 부드럽고 간결 명료 부드럽고 단호하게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요한 거가 앞서 어떤 분이 이제 그 이 화가 나는 걸 참을 수가 없다.
음,
특히 그 화 같은 이렇게 부정적인 감정일수록 내가 왜 화가 났고 상대한테 뭘 원하는지를 이제 간결명료 부드럽게 단호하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가 이제 우리가 그 나무도 가지가 너무 왕, 그 많으면은 잘 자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 너무 지나치게 너무 많은 관계를 하면은 나도 힘들고 도대체 내가 그냥 인간관계 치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인간관계도 가지치기가 필요하다.
네.
정말 내가 백 퍼센트로 열어 보일 수 있는 친구도 있고 십 퍼센트로 열어 보일 수 있는 친구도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고요.
네.
다섯 번째가 제가 삶에는 직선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되는 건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시지 마시라는 거죠.
음, 아, 그 직선이 없다는 말이 굽이굽이의 굴곡이 있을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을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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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시간이 너무 빨리 흘렀어요, 선생님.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 사실 오늘 여쭤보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았고 되게 많은 걸 또 좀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셨는데요.
네, 네. 음.
네.
네네.
어, 오늘 모든 분들께 답변을 드리지는 못했지만 지금 선생님 나, 남, 음, 나눠주신 말씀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조금 저는 아, 이 관점이 좀 변화하게 됐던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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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게 제가 기분이 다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십일 번가에서 보고 있는 굉장히 마음이 착하고 예, 이 따뜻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우리 분들에게 한 말씀 남겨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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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착하면 개고생이라고 <laughs> 하신 분한테 포함해서, 왜냐하면 저도 개를 키우거든요.
<laughs> 네네네네. 네. 아.
근데 이제 개를 정말 키우려면은 어 개는 전적으로 제가 돌봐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좋은 음식을 줘야 되고 신선한 물을 줘야 되고 산책도 시켜야 되고. 근데 우리가 개만 그렇게 돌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그렇게 돌보자는 거죠.
음.
과연 나는 나한테 좋은 음식과 신선한 물과 그 산책을 시키고 있는지.
네.
그러니까 내가 나를 돌보면은요, 그 다음에는 내가 소중한 만큼 상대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배려하고 존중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심리학자들이 도대체 인간은 다른 존재와 뭐가 다른가, 두 가지가 달라요.
음.
첫째는 이제 우리는 희망과 꿈을 갖고 미래를 준비하고, 두 번째는 자기 존재 의미를 찾는 거거든요.
네.
이 세상에서 나라는 사람은 정말 유일무이한 사람인데 그 유일무이한 나를 나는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가.
음. 음.
그러면은 당당하게 내 의사 표현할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고 그런 것이지요.
네.
네.
네. 네, 어, 진짜 좀 훈련이 많이 필요하고 좀 나를 아끼는 마음을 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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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까 제이스님은 박사님 미인이라고 <laughs> 네, 남겨주셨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어, 오늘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어, 십일 번가 여러분들이랑 말씀을 나눠주셔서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음. 음, 음, 음. 아, 제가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네, 이천십칠 년에도 우리 모두 건강한 에너지와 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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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마지막 멘트는요. 어, 새해에는 여러분 까칠해집시다 이렇게 <laughs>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새해에는 거기에 건강한, 건강하게 까칠해집시다.
아, 네. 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여러분 새해에는 건강하게 까칠해집시다.
는 건강하게 까칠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